바로 옆에 손님 모셔드리고 희경루가 그리워서 또 한번 찍어 봅니다. 근데 그때 제가 저녁에 들어가서 찍고 난 이후로는 밤에 불을 꺼버리더라고요. 아이고, 아쉬워요. 공원 앞에 대교, 광주 공원 앞에 대교입니다. 아, 불을 켜놨으면 정말 이쁠 텐데 아쉽습니다. 언제 한번 제가 밤에 들어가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이제 관리하시는 어르신이 벨 소리를 듣고 오셨더라고요. 그래, 낮에 와서 촬영하라고 그러셨는데 그 뒤로는 불이 항상 꺼져 있어요. 너무 아쉽네요. 아, 눈 오는 날 불까지 켜져 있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눈이 많이 내리고 있고요. 내일 모레까지 온다고 그러는데 이 눈은 쌓일 것 같습니다. 아, 좋다. 광주천 물은 얼지 안에서 물소리가 나네요. 천 모습이고요. 정자도 하나 있고요. 좋네요, 광주공원. 눈 내리는 날 새벽에 찍는 광주공원 모습입니다. 나만 좋은가? 너무 아름다운데요. 후후.
희경루 불 켜놨으면 얼마나 멋있을까요? 아, 아쉽다. 그날 저녁에 내가 안 들어갈 것인데 시민들한테 괜히 죄송스럽네요. 그대로 불을 꺼불고 안 켜주니까. 안전행하세요. 그린 아파트 올라간다. 경사가 좀 심한데 차가 못 올라가고 있네요. 저기요, 소금을 어 그대로 그대로 핸들 틀지 마세요. 핸들 틀지 말고 슬그머니. 예, 그대로 그대로 핸들 인자 틀어도 되겠네. 예, 예. 천천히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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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예. 못 올라가고 도로 내려갑니다. 눈이 갑자기 많이 왔어요. 아침에 출근길도 좀 쉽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또 무사히 안전하게 사장님들 모셔드리고 이제 퇴근하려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 우측에 보이는 학교가 고려 중고등학교. 그러고 보니까 우리 두 아들도 여기 중학교는 둘 다 여기 나왔는데 <laughs> 나는 여기서 좌회전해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모든 분들 안전운행 하세요.